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일요일 저녁이네요. 자, 당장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내일이 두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두려운 얘기를 제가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리플 이야기 중에서요. 음, 이번 주 목요일이 아마 시월 삼십일일, 그쵸? 시월 삼십일일이고 마지막 시월의 날이라는 거죠. 이제 곧 우리는 십일월을 준비해야 되는 날이라는 겁니다. 십일월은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습니다. 딱 한 가지, 바로 대선입니다. 십일월 대선만 집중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얘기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와 해리스 부대통령의 한판 승부가 이루어지는데 누가 되는 게 좋다고요? 누구를 원한다고요? 예, 개인적으로는 예, 매력은 많이 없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암호화폐를 하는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도널드 트럼프 암호화폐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 것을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 당선으로 인해 지금 매우 매우 디테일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영어로 쓴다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솔라나. 자, 그리고 우리의 엑스알피, 이 두 개가 뭐를 지금 진행하고 있죠? 그 결과에 맞서 이티에프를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죠? 트럼프가 되어진다면 이렇게 된 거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진행하는 건데 그것을 영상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 감사 감사드리고요. 지금 음, 오늘까지 솔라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의 전성시대, 대표적으로 뮤 엄청난 폭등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업비트 상장 코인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세이프 상장돼가지고 대박 일어나고 있고요. 특히 뮤의 경우는 좀 난리죠. 난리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작년까지만 해도 개구리 코인인 페페 코인 이만 퍼센트 바로 폭등 나왔죠. 그런데 이 친구가 사실상 뮤와 마찬가지로 상장 전이 <laughs> 대박이었죠. 왜? 이 친구들의 가격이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 달러였다는 거예요. 지금은 거래가 될 정도로 숫자가 나와 있어요. 뮤의 경우에는 업비트 기준 벌써 십오 원이에요. 엄청난 대박이 난 거죠. 그래서 사전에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그것도 작은 돈으로 말이죠. 그것은 결국 밈코인밖에 없다. 그래서 제이 제삼의 뮤와 페페와 같은 코인들도 영상에서 제가 다루고 있으니까요. 전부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조금 보유하고 있는데 나눠드릴 의향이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요일까지 제 영상 봐주시니 그 정도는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되셨습니까? 그러면 공장장 영상 들어가 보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예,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열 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브이아이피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엑스알피가 십일월 달에 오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내려갈 거라고 생각 안 하시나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엇 때문에 올라간다고 보시는 거죠? 만약에 이것을 미국 대선이라고 하는 사람들이라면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자리가 저점 자리이고 뭐 알에스아이 지표로 지금 하단을 형성해 돼 있고 뭐 일 파, 이 파, 삼 파 때문에 지금 이제는 올라갈 타임이다. 삼 파 가장 기울기가 가파르고 더 길게 나간다. 뭐 이런 식의 분석이라면 저는요, 하지 마세요. 매매. 이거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은요, 기술적인 분석의 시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타점의 시장이 아니고 전체적인 시장을 끌고 올라갈 수 있는 바로 기본적인 시장, 즉 정보에 의해서 시장의 가격이 형성되는 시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십일월에 있을 가장 큰 정보는 무엇입니까? 바로 도널드 트럼프와 그리고 해리스, 지금 현재죠. 현재 부대통령의 십일월에 election입니다. 미국 대선이죠. 이것에 따라서 그 가격이 엄청난 차이가 일어날 것이죠. 만약에 해리스 부대통령이 당선이 된다면 미친 듯이 떨어질 겁니다. 최하 십 퍼센트 이상, 지금보다 더 그 이상 떨어질 거예요. How long can 엑스알피 price go in November? 얼마나 더 엑스알피 가격이 떨어질 수 있는 건지 사실 가늠이 안 됩니다. 그냥 클래시 플래시라는 형태로 해서 그냥 급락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근데 엑스알피가 급락 혼자만 나옵니까? 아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모든 코인들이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지금 구독자님들께서 알고 있는 모든 코인들은 다 클래시 플래시를 통해서 엄청난 폭락이 나올 겁니다. 그때는 죄송한 얘기지만 그냥 피해야 됩니다. 답이 없어요. 예. 하지만 반면에 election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어진다? 그렇다면 엑스알피는요, 하락할 가능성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엑스알피만 혼자 하락하기도 힘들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바로 일억 오천만 원 이상 그리고 이억 원까지 원화 기준 갈 것이고요. 그리고 모든 코인들이 폭등이 나올 것입니다. 특히 제가 잠시 후에 이야기드릴 도지코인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예요. 왜냐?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일억, 아, 천팔백억 원의 천문학적인 자금을 트럼프에게 쏘았다는 거죠. 대놓고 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요, 본인이 힘들 때 지지해주고 도움을 준다. 그리고 특히 금전적으로 말이죠. 이분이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해주시는 반드시 은혜 갚습니다. 도지코인 폭등. 그런데 진짜 폭등이 나오는 게 뭔지 아세요? 도지코인보다는요, 베이비 도지코인과 같은 강력한 밈코인이 더욱더 폭등 랠리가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이야기드렸던 페페와 같은 종목들로 인해서 천문학적인 수익을 통해서 갑부가 나온 거예요. 갑부. 갑부가 되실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조금 더 베이비 도지코인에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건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솔라나를 딱 보니까요, 연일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솔라나는 엄청난 매도 압력에 현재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약 삼백오십 달러까지 올라간다는 리포트들이 연일 나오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이유가 뭘까라고 봤더니 바로 솔라나를 중심으로 한 밈코인의 열풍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그마치 이십사 시간 내에 이만 오천사백 개 이상의 밈코인이 마구마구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밈코인의 출시로 인해 제이제이삼의 밈코인의 돌풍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개구리 페페입니다. 구글에 나온 내용이고요. 출시하자마자 이만 천 퍼센트 두 개 지우면요, 이백십 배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나면서 천만 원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이십일억의 수익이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의 파워고요. 출시한 지 삼 일 만에 출시와 동시에 바로 이백십 배에 다다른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밈코인의 자금이 들어옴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팔월 달에는 아주 죽을 썼습니다. 그렇죠? 거의 최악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도 거의 최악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과 동시에 밈코인에 대한 자금도 엄청나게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줘야 될 게 뭡니까? 바로 밈코인의 대장주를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밈코인의 대장은 누굽니까? 바로 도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밈코인의 대장이 될 것은 바로 앞에 하나 붙여볼까요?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밈코인을 잘 알고 있으면 당연히 베이비 도지코인도 익숙할 겁니다. 이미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홍보에 많은 인기가 있죠. 최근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발표가 있죠. 바로 머스크는 매일 미 대선 경합주 유권자에게 한 명에게 십사억 원을 지급해 우려가 확산되었다. 이게 뭐죠? 트럼프를 찍으면요, 십사억 원을 지급하겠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트럼프선에 지금 포착이 되어 있고요. 트럼프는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대통령, 암호화폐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 하지만 진짜 상승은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겁니다. 페페 이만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장장은 이 순간을 맞이해서요, 여러분들께 보유 중인 베이비 도지코인을 적게는 일억 개에서 많게는 오십억 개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한 물량 전부 다 소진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장장 개인 번호고요. 이 개인 번호로요, 베이비라고 적어주십시오. 베이비, 뭐 도지코인까지 뒤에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너무 기니까 베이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적게는 일억 개에서 많게는 오십억 개까지 전부 다 무료로 백 퍼센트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자가 되실 분들은 베이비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